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수전골을 만들어 봤어요. 음, 만드는 시간이랑 먹는 시간 합해서 십 분도 안 걸리는 제가 여태까지 만든 요리 중에서 가장 간단했던 것 같아요. 어, 라면만큼 쉬웠던 요리예요. 제일 먼저 마늘을 어, 세 쪽 정도 다져주세요. 그리고 파는 어, 작은 거 한 대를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음, 제가 만드는 거는 일 인분이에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깻잎이거든요. 깻잎을 좀 충분하게 넣어주세요. 어, 일 인분에 한 일곱 장 정도? 깻잎을 많이 넣어야지 고소해요. 깻잎을, 어, 가늘게 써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적당하게 썰어주세요. 음, 그리고 냉장고에 남아있는 채소를, 어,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버섯을 두 종류 넣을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버섯이 없으시면은 안 넣으셔도 돼요. 버섯은, 어, 세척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렇게 밑둥만 잘라내주세요. 그리고, 어, 소고기는 저는 냉동 부채살을 썼거든요. 한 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 고춧가루는 Tbsp 하나 정도, 그리고 칼국수 면을 준비했어요. 어, 냄비에다가, 어, 예열을 잠시 하신 다음에요. 피쉬소스를 Tbsp 반 개를 저렇게 흘려주세요. 오늘은 멸치 육수 안 내셔도 돼요. 샤브샤브 만들 때는 멸치 육수도 내고 가쓰오부시도 넣어줬잖아요. 섬세한 요리니까 그랬는데 오늘은 고춧가루도 넣고 마늘도 듬뿍 넣고 깻잎도 넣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어, 그리고 피쉬소스가 노릇노릇해졌을 때 물을 두 컵 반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넣는 거는 음, 스키야키 소스예요. 스키야키 소스를 Tbsp 두 개를 넣어주세요. 스키야키 소스가 없으시면은 간장, 미림, 청주를 각각 Tbsp 반 개씩을 넣어주세요. 이 육수에는 피쉬소스랑 간장이 각각 Tbsp 반 개씩 들어가 있어요. 소금으로 환산하면 티스푼 반 개거든요. 이거는, 어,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하루 허용치의 반 정도에 해당돼요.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칼국수를 넣어주세요. 어, 칼국수에는, 음, 전분가루가 묻어있거든요. 저는 냄비에 넣기 직전에 찬물에다가 전분가루를 좀 헹궈줬어요. 물에 헹군 다음에 오래 놔두면은, 어, 덩어리가 질 수 있으니까 냄비에 넣기 직전에 헹궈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대파랑 그리고 아까 준비해 두었던 버섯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칼국수가 팔십 퍼센트 정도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세요.
여기에 소금이 티스푼 반 개가 들어갔잖아요. 어, 이거 너무 짜. 나는 더 건강해질 거니까 싱겁게 먹을 거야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여기에 밀가루로 만든 국수가 들어갔잖아요. 밀가루나, 어, 쌀국수 같은 경우에는 국물을 짭조름하게 하셔야지 간이 배서 맛있어요. 소금을 너무 적게 넣으시면은 그냥 맛이 없어져요. 어, 이제 끓어오르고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아까 준비해 두었던 다진 마늘이랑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 음, 음, 저는 금방 완성되는 요리의 경우에는 마늘을 처음부터 넣어주기도 해요. 그런데 확실히 마무리 전에 넣어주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음, 마늘을 넣고 국물이 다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그때 깻잎이랑 고기를 넣어주세요. 음, 그리고 고기가, 아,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국수를 드셔보세요. 국수가 다 익어야지 드실 수 있거든요. 음, 제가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이라는 영상에서 소금에 대해서 언급한 이후로 알게 된 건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염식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음, 물론 지나치게 많은 양의 소금을 장기적으로 먹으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나쁜 엄마들이 밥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어, 아이들을 죽였다는 뉴스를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소금은 우리 몸에 너무 많아도 위험하고 너무 적어도 위험해요. 사람은 자기 체중의 영 점 사 퍼센트의 소금이 꼭 있어야지 돼요. 소금을 많이 먹으면은 살이 찐다, 음, 그리고 고혈압이 걸린다, 이런 이유 때문에, 어, 집에서 병원 음식처럼 만들어서 드시는 분 계신데요. 그러지 마세요. 한 번밖에 안 사는 인생인데 그렇게 맛없게 드시면은, 음, 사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소금이, 어, 살을 찌게 한다, 그리고 고혈압을 만든다 라는 거는 과학적인 근거가 없고 그리고 실험으로도 증명된 적이 없어요. 음, 몸에 나쁘다라는 의견이 오십이라면 그렇지 않다라는 의견이 또 오십인 그런 논란 속에 있는 주제예요. 몸에 나쁘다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주장하는 거는 소금이 몸에 들어오면은 물과 소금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더 많은 수분을 몸에 저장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체중이 늘어나고, 음, 그리고 더 많은 양의 물이 혈관을 타고 흐르기 때문에 혈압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간과하고 있는 거는 소금은 몸 밖으로 배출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일 소금 섭취 허용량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때 소금뿐만 아니라 포타슘, 칼륨의 양까지도 정해줬어요. 칼륨은 하루에 삼 점 오 그램 이상씩 먹으라는 건데요. 칼륨은 소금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거를 도와줘요. 어, 고기류를 제외한 거의 모든 음식에 칼륨이 들어있으니까, 어, 칼륨 섭취에 대해서는 너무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김치? 음, 칼륨 많으니까 김치는 마음껏 드셔도 돼요.
한국 사람은 국물 요리를 많이 먹어서 소금 섭취량이 많다. 거짓말이에요. 한국 소금 섭취량은 그렇게 높은 편 아니에요. 다른 나라 사람들 전부 다 하루 섭취 허용량의 두 배, 세 배 이상의 소금을 먹고 있대요. 소금 섭취량과 고혈압의 관계는 심증만 있을 뿐이지, 어, 이거를 증명한 실험조차 없대요. 어, 일단, 어, 사람이 하루에 섭취하는 소금의 양을 정확하게 잴 수도 없어요. 내가 먹은 국이나 김치에 얼마만큼의 소금이 들어있는지, 밖에서 사 먹는 음식이나, 어, 과자나 빵 같은 경우에 얼마나 많은 소금이 들어있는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런 관계는 음, 적어도 이십 년 정도의 시간에 걸쳐서 몸에서 나타나는 거라서 그렇게 장기적인 실험을 할 수는 없는가 봐요. 음, 이미 고혈압이시거나, 음, 신장에 이상이 있으시다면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해야 되겠지만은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맛있게 해서 드세요. 그렇다고 너무 짜게는 드시지 마세요. 너무 짠 건 맛이 없잖아요. 음, 저는 짠 음식은 싫어하거든요. 어, 병에 걸릴까봐 그러는 게 아니고 소금이 너무 우리 몸에 많이 녹아 있으면은 음, 몸에 전기가 더 잘 통할 것 같아요. 그게 조금 무서워요. 그런데 이거 역시 과학적 근거는 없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국수전골의 맛인데요. 정말 맛있었어요. 어, 이것도 제가 좋아했던 식당의 맛을, 어, 좀 재현해 봤는데요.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국수를 삶아서 넣어줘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그냥 넣는데도 생 밀가루 맛이 안 났어요. 음, 있었겠죠. 그런데 깻잎이 그 맛을 다 덮어줬어요. 어, 그리고 제가, 어, 소고기를 잘못 사서 좀 냄새가 나는 거였거든요. 상관없었어요. 그것도 깻잎이랑 마늘이 다 덮어줬어요. 저 다이어트 하잖아요. 그래서 국수, 어, 안 먹으려고 했는데 맛있어서 저 이거 다 먹었어요. 국물 한 방울까지 다 먹었어요. 맛있으면은 그냥 드세요. 어, 다이어트는, 음, 맛있으면 그냥 드시고 기쁜 마음으로 운동하시면은 돼요. 너무 독하게 하지 마시고요. 한 달에 체중의 오 퍼센트만 줄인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